상속자들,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천국의 상속자들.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사람들에게 가르치시면서 여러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오늘은 상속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보고 교훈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많은 것들을 물어볼 때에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 나라는 어떻습니까? 를 많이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때는 너희가 알지 못한다. 특별히 하나님의 심판이 오는 세상이 끝날은 우리가 알지 못한다. 오직 그것은 아버지만 아신다. 그러면은 그 나라는 언제 어떻게 생겼습니까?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많은 비유를 하십니다. 저는 그 중에 지금 현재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말씀하신 것에 교훈을 받고자 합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있다라는 것이고요. 지금 어떻게 사느냐, 거기에 천국과 지옥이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미래에 대한 것이기도 하지만 현재에 대한 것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죽어서만 갈 것이 아니라 죽기 전에도 먼저 들어가서 맛볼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 하나님께서 이것을 상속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기뻐하시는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자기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그 택함받은 죄인들의 죄를 자기 아들에게 뒤집어 씌우면서 그 택함받은 죄인들에게 의롭다 하시고 그들에게 이제 내 양자들, 내 아들들이니 나의 것을 상속받아라, 나의 나라를 상속받아라, 나의 보좌에 함께 앉아라 하면서 성도들로 하여금 이 땅에 살지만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은 사람들로, 하늘 보좌에 함께 앉은 사람들로 이 땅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참된 권위와 재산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왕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왕권을 받은 사람들로서 이 땅에서 그 왕권을 행사하며 그 나라를 통치하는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성도는 죄인이었을 때에는 죄의 종이요 마귀의 종으로서 살았지만, 노예로서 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적인 구원자로 믿을 때에 그때부터는 왕으로 삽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주님의 통치권을 행사하여 주님의 나라를 만들고 확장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천국에 다스리는 천국의 위정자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천국이 되었고 내 안에 천국이 임했고 내 세상이 천국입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드러나고 발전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제 이것을 인식하고 또 의식하고 의지적으로 그 일을 얼마나 해 나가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상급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잠깐 사는 동안에 열심히 삽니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열심히 삽니다. 왜 열심히 살까요? 잘 살기 위해서 열심히 삽니다. 잘 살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돈이 필요합니다. 상급이 필요합니다. 재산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누릴 재산을 쌓기 위해서 엄청나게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수고하며 땀 흘리고 혹은 피도 흘리기도 하면서 땀 흘려 피 흘려가며 돈을 많이 법니다. 그런데 그것을 과연 얼마나 누리느냐? 또한 우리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는 사람들도 피 흘려 땀 흘려 일합니다. 주님을 위하여 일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받을 상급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봉사합니다. 그것은 그저 아직 누리지 못한 어떤 우리가 알지 못한 상급을 막연하게 기다리는 그런 이 수고인데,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건 앞으로 미래를 미래에 받을 것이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현재 이미 받고 있는 것을 가르쳐 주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심판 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양과 염소의 구분을 짓는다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할 때 양들은 오른쪽에 왼쪽에는 염소를 이렇게 나누면서 양과 염소 딱 니네 나눠줘 하고 이렇게 가르는 겁니다. 편 갈라서 양들은 목장에 들여보내고 염소는 다 불태우는 데다가 내보낸다. 이런 의미, 이런 모습을 가르쳐 주시는데요. 보여주시는데, 무서운 말씀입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나중에 보니 나는 염소였어. <laughs> 이러면은 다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여기 나오는 의인과 악인이, 의인은 양이요, 악인은 염소요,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시제를 보니까 이들이 마치 이제 인생 다 살고 양으로서 살고 염소로서 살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변명하고 하나님의 판단에 대하여 의문을 가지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다 끝나서 딱 가가지고 주님, 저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저는 왜 예비된 나라에 들어가나요? 그 다음에 아 저는 왜 뭘 잘못했다고 지옥에 들어갑니까? 하고 이렇게 따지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이 지금 아직 끝을 보지 아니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금 너희가 어떤 상황에 있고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알라 하는 것입니다. 미리 끝난 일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이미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천국에 합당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나를 먹였고 마시게 했고 찾아와 주었고 돌보았고 싸매 주었다. 어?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었다. 너희들은 내 나라에, 하늘나라에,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사람들이다. 천국을 들어가는 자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에 합당한 삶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염소들이 와서 아니 우리가 언제 어? 지옥 갈 짓을 했습니까? 그랬더니 여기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나에게 안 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것이 그래서 참 무섭습니다. 하고 안 하고는 사실 내 자유인데, 근데 하지 않았다는 이유가 죄가 된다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하지 않는 것, 그건 나태, 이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 또한 큰 책임인지 우리 교회들을 일깨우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에는 천국 갈 사람들이 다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천국에 합당한 모습을 가지는 것이 교회가 가져야 할 모습입니다. 그 딱 교회를 볼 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대하여 기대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교회라면 당연히 그래야지 라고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민원 제기 들어와도 그들과 싸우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온유함을 배우고 가르치는 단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맞대어 싸우고 맞대어 욕하지 않습니다. 잘못하지 않았어도 미안하다고, 아유, 죄송하다고, 그럴 수 있겠다고 그러면서 스스로 좀 낮추고 먼저 항복하는 단체가 교회입니다. 그러나 비진리에 대하여는 또한 할 말하고 싸워야 됩니다. 교회는 이런 세상이 가지고 있는 기대가 있습니다. 이 기대 중에 한 가지는 선행입니다. 교회가 선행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럼 반대로 하지 않으면 이건 뭐예요? 이상한 거예요. 비상, 비정상입니다. 당연하지 않은 거예요. 교회는 가만히 있으면 그러면 욕먹습니다. 진, 욕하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으면서 우리한테 욕해요. <laughs> 똑같이 가만히 있으면 우리만 욕먹어요. 왜냐하면 교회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교회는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무엇보다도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단체입니다. 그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나타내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분이 정말로 계시다 하는 것을 사랑을 통하여 나타내는 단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확 보이는 어떤 빛이나 혹은 귀에 확 들리는 어떤 음성이나 어떤 눈에 보이는 그 대단한 어떤 초자연적인 그런 것으로 자신을 나타내시는 것이 아니라 이 지극히 작은 자들이 모여서 함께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을 행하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주님께서 이 칭찬받는 양들에게 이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들은 그렇게 아버지의 사랑을 나타내었다. 너희들은 천국에 합당한 백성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저 먼 이웃에 어, 지금 화재가 덮쳐서 우리 어르신들 연령대에 있는 마을들 다 불타고 또 우리나라의 이 오래된 문화유산들도 다 불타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우리는 들은 지 좀 됐습니다. 그렇죠? 아이고 어쩌냐 불이 났다. 되게 강 건너 불 구경하는 말처럼 아이고 어쩌냐 불났다 말만 우리는 하고서 어쩌냐 발을 동동 구르는 정도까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럴 때에 안 믿는 사람들도 돕습니다. 회사들도 성금을 전달하면서 뭐 삼성이나 쿠팡이나 이런 데 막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회사들도 그런 데에 화재민을 위하여 어느 정도 성금을 이렇게 기부했다라고 하는데, 뭐 연예인들도 기부했다라고 하는데, 물론 이제 언론이 교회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기 때문에 결-, 별로 드러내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까운 데 있는 교회들이 더 많이 도와줬을 것 같고요. 돈 많은 교회들도 이미 움직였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들이 움직였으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되겠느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 너희가 개인적으로 지극히 작은 자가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돕지 않으면 염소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들을 도울 때에 우리가 양의 이 모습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천국을 소유한 자들로서의 모습을 가지라는 것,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화재민들의 상황을 남의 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당장 나의 일, 그리고 내 부모님의 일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사진을 보니까 그분들이 어떤 체육관에, 그 우리 옛날 사경회 할 때 기억나세요? 그 커다란 그 요 발 뭐죠? 그 스-, 스티로폼 그 깔판에 그냥 다 거기 누워가지고 칸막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그냥 누워있는 자는 그런 모습보다 더 비참하게 자신의 이 재산들 다 사라지고 불타버리고 집도 불타버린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굉장히 불편하게 모여있는 그 모습이 사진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그 자리에 누워있다면, 나의 부모님이 그 자리에 누워 계시다면, 아직 우리 교회는 그런 분 소식 못 들었습니다. 어, 누구 부모님이 거기에 계시다더라. 혹시 우리 교단에는 좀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지방교회에 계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가 과연 가만히 있는다 할 때에 우리는 어느 쪽에 있습니까? 우리는 어느 쪽에 가까운 사람? 우리는 왼쪽입니까? 오른쪽입니까? 교회가 오른쪽, 올바른 쪽에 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이, 이런 쪽으로 향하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인정하신 쪽, 주님을 만나는 길은 사실 열려 있습니다. 지금 굶주린 자들, 지금 갇힌 자들, 지금 헐벗은 자들, 지금 아픈 자들을 찾아가는 그 길이 곧 주님을 만나러 가는 길이고, 그들을 돕고 그들을 섬기는 것이 곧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영접하고 또 주님과 함께 교제하고 주님과 함께 사랑하는 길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곧 천국입니다. 내가 들어가야 할 천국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공적으로 그리고 우리 교인이 개인적으로 주님을 만나며 주님을 섬기는 올바른 태도를, 올바른 방향을 가지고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영벌을 피하고 영생에 들어간 자들이지만 그 영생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를 돌아봅니다. 주님께서 물어보실 때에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말씀드리면 주님께서 대답을 하실런지 아니면 네가 아무것도 안 했다고 책망하실런지 오늘 우리들의 행과, 행위와 삶을 돌이켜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교회에 간판을 달고 십자가를 달고 있으니 이 십자가에 합당하게, 교회 이름에 합당하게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도 나아가서 저 어려운 자들을 주님께 하듯이 돕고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과 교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남의 일을 나의 일로 여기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명령을 잘 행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우리 도봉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